그 스승의 그 제자다. 예, 수고하셨고요.
뭐야?
실화입니까? 어, 후방, 어, 전쟁이야 지금! 이번 BJ 아닌가? 저 유튜버 분이세요 혹시?
아니에요.
어, 아니에요? 혁 유튜브 돼 있는데.
잘해보려고. 어디 갈까요?
스쿨 가죠? 삼, 이, 일, 번지. Let's go. 어, 한 명 있네요 거기. 두 마리 있네, 두 마리. 어, 많다 많다 많다. 어, 좀 빡세겠는데 이거. 일 층에서 먹을게요. 일 층에서. 어, 잣됐다 잣됐다. 어, 총 없다. 큰일 났다 큰일 났다. 어!
내 앞에, 내 앞에 여기, 여기.
어, 나 큰일 났어. 저 죽었어. 저, 나 위험, 위험해. 어, 어. 아, 같은 편이구나.
뭐야?
아, 어, 어 알겠어.
뭐야, 깜짝이야.
미안해.
아, 어디야?
가지러버렸. 근데 아까 전에 저 스치고 난 이후에 한 오 초 만에 사망하신 거 실화입니까? 예? 아! <clears throat> 요번 주에 두 명은 더 있는 것 같은데.
님 잡으러 온다.
잡으러 온다고요?
네. 뭐야?
실화입니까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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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팔 개월 만에 랜스코드 한번 가보자. 반갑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삼 번 분도 마이크 되세요? 아, 삼 번 분 안 되시나 보네, 마이크.
안녕하세요.
아, 되네, 되네.
아, 되시나 보네. 오케이, 반갑습니다.
와, 대박이다.
왜요?
방송 보고 있어요. 배그 기호님 때문에 샀어요.
저 때문에 샀다고 배그를?
예.
근데 팬가입도 안 하신 거예요? 아! 아!
비제이세요?
일 번님 비제이세요. 예.
아, 진짜요?
아, 저 스트리머예요, 스트리머. 삼사 통합 남캠이라 가지고 통합 남캠 일 위에요. 클짝클짝 갸우뚱. 저 박지 마세요. 어어어 어! 어, 아, 어?
그 중구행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? <laughs> 미안.
안전운전 부탁해요. 그 아무래도 삼 번 분 같은 경우 어, 실력이 좀 있으시니까는 그죠? 예, 이렇게 들어오셨을 거니까 전체적인 오더 리딩 좀 부탁드릴게요.
처음에 기호님 그걸 보고 배워가지고 맨날 보기만 하다가, 예.
아, 제 걸 보고 배우셨다고요? 아!
맨날 숨어있고 막 이렇게 하다가 실력이 안 늘었어요.
아! 아, 그거 너무 그 팩트 폭행 때리는 거 아닙니까? 예? <clears throat> 좋아요. 일단 지금 안정적인, 그러니까 저한테 확실히 배그를 배우신 분답게 안정적으로 일단 안정적인 환경에서 일단 중앙 쪽으로 돌파해서 자리 잡는 상당히 잘 배우셨네요. 그죠? 예, 역시 그 스승의 그 제자다. 예, 수고하셨고요.
저 보급 먹을까요?
배틀그라운드 제가 강의를 한참 할 때 말씀드렸죠. 가급적이면은 보급은 먹지 마라. 욕심 부리지 마라. 그렇죠? 제가 백업할게요. 드세요.
가급적이면은 보급은 먹지 마라. 욕심 부리지 마라. 그렇죠?
온다. 분다. 가자! 잘 쏜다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있잖아요. 스나이퍼, 교나이퍼. 엠씨 교나이퍼가 붙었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
제 앞에 있어, 제 앞에.
걱정하지 마세요. 엠씨 교나이퍼가 지금 어, 후방 어, 피했어요. 방금 간발의 차이로 간바떼 구다사이. 어, 조또 맞대?
예.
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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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.
오케이, thank you. I love you so much, baby 링스 발로라라라라 하우셴.
어, 진짜 치킨 가게 되지 않으면 이거?
서로만 치지 마세요. 부탁드릴게요.
아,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칠탄 혹시 남는 분 있어요?
칠 탄 저한테 좀 있어요. 좀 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원래는 안 줍니다. 원래는. 조심하세요. 서로 위치 확인. 서로 cross checking 하세요.
뒤에 여기.
서로 각자 포지션 잡으세요. 같이 서로 협력사격, 협력사격. 사 미터 거리 확보. 후방 아무 이상 없다 오바. 침착하게 다들 집중하세요. 부탁드릴게요. 이번 분 너무 전진했어요.
뭐야?
지금 위험하세요. 어! 어! 한 대 맞았어! 어! 어!
어, 뛴다.
어디 속에 있어요?
네, 저 삼백 쪽, 저, 저 삼백 쪽 나무.
오케이, 적발견 확인.
한 대, 한 대, 아! 세, 세 대 맞고 왜 안 죽어?
괜찮아요. 걱정하지 마. 제가 있잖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있잖아요. 오케이, 기절! 그라데! 가라, 가라, 그렇지, 일 킬. 지금 삼 번분 너무 전진한 거 아니에요? 위험한데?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, 그거 움직이면 안 되는데?
더 안 돼요, 안 돼요. 삼 번 안 돼요.
삼 번분 아니에요! 그거 아니에요! 전쟁이야, 지금! 조심하세요. 흥분하지 마세요. 전쟁이야, 지금! 장난 아닙니다.
어, 사람 발견, 사, 삼백 방향 능선 두 명.
어? 어디, 어디?
한 명 기절, 한 명 기절, 한 명 기절.
어디, 어디, 어디?
사람 살리고 있어요. 이, 압박해, 압박. 어, 이 번 쪽, 이 번 쪽. 어.
이번 주 가자! 이번 주 가자! 붙어, 붙어, 붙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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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!
끝, 끝.
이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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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보다! 치킨! 치킨보다! 치킨! 라라이! 수고하셨습니다. 에이. 치킨 못다 쌀이 질러! <laughs>
이건 이것 교수님 없었으면 불가능했던 일 아닙니까? 홀리갈라요.
그것은 맞는 말입니다. 그것은 막말로 세빈당이야.